가요?
여기 내린천 휴게소에서 왔어요. 우리 내린천 휴게소에 왔는데요. 지금 저 속초 가는 길이에요. 속초 해수욕장 가서요. 바다에 가서 재밌게 놀 거예요. 근데 여기 너무 예쁘네요. 여기 휴게소가 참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위치가. 내린천 휴게소.
오빠, 와. 오빠.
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저기, 아니, 저기. 저기 봐봐.
아, 좋다, 여기.
어.
너무 예뻐요, 여기.
처음 가잖아.
저 오늘 추워서 잠바 입고 왔어요. 잠바, 겨울 잠바 입고 왔어요. 와, 오늘 춥네요. 오늘 왜 추워요, 근데?
몰라요.
네? 몰라요?
몰라요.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오늘. 아, 추워요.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아우, 추워. 너무 추워 미치겠어요. 너무 추워 미치겠어요. 추워 죽겠어요, 오늘.
그래?
아, 추워. 어머, 추워. 이렇게 좋아.
어머, 네?
여보, 처음에 오빠 서울서 예전에 이제 한국 와가지고 오빠 죽으면 저기다 강에다, 남한강에다 오빠 죽으면 뿌려주세요.
어.
그러면, 어머, 오빠 죽으면 이러지 마요. 너무 슬퍼요. 막 이러더니 요즘에는, 어? 아까 오면서 얘기했더니, 오빠 죽으면 여기다 남한강 뿌려줄게. 어, 알았어. 뿌려줄게. <laughs> 바뀌었어요. 왜? 어.
<laughs> 시간 갈수록 다 바꿨지.
어? 시간 갈수록 바뀌었어요.
그렇지.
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까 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5월 1일부터 이제 마스크 벗는데요. 어머, 화장실 여기 많나요?
어.
자, 여기서 만나요.
네, 안녕.
See you later. 뭐 먹을래요?
화장실 갔다 왔어?
맛있는 거 사줄게요. 네, 갔다 왔어요. 맛있는 거 사줄게요. 뭐 먹을래요?
어?
뭐 먹을래요, 우리?
몰라.
먹을래? 알 수가 없어. 아, 맛있는 거 많다, 여기. 우리 캔디 맛있는 거 사줄게. 뭐 먹고 싶어요?
그냥 여기 올라보자.
올라가보자. 아, 여기 올라가면 좋겠다. 어?
어.
가보자. Let's go! 어. 여보, 위에 가면은, 앞에 이제 전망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내린천이라는 뜻이,
어.
이렇게, 강이 엄청 예쁘다는 뜻이야, 여기가.
어머, 그래?
그래서 한번 올라가서, 보자. 오빠 이거 탈 때마다 그 생각이 나. 어릴 때 맨날 여기서 뛰어노는 생각이 나. 좋아가지고, 이거 타는 좋아가지고. 재밌지?
재미없어.
재미없어?
어.
오빠 너무 좋아, 이거 타는 게. 어릴 때 생각나.
<laughs>
어릴 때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이제 5월 1일부터 마스크 벗습니다. 실내에서. 실내에서 벗습니다. 5월 1일 내일 모레, 어떻게 4월달 다 갔잖아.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자, 마스크 벗습니다. 또 올라가네요?
어. 아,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완전히. 짱이다. 우리 처음 와봐요. 우리가 처음 오죠?
응.
처음이에요, 여기?
처음지?
여기 너무 예쁘다.
어, 오빠, 머리.
아, 여기도 이쁘다. 와. 너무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예뻐서 신나요. 너무 신나.
우리 차 있다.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여기 식당 있구나.
아, 여기 있네.
와.
아, 예쁘다. 어, 이쪽으로 한번 보자. 전망 한번 보자. 예쁠 것 같아.
어.
와우.
와우.
와우, 너무 예쁘다, 여기.
어.
와, 예쁘다. 뻥 뚫었네. 와. 와, 예쁘다.
우리 차 봤어?
어, 보이냐, 우리 차?
어.
아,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어. 예쁘다, 넓다.
가보자. 뭐 먹고 있어.
어, 예쁘다. 이거 뭐 먹을까? 맛있는 거 사줄까? 안 먹어? 일단 더 맛있는 거 먹을 거야? 어?
아니, 아빠 먹거나 먹거나 아빠 안 먹거나 안 먹어.
어, 오빠, 뭐 먹을게? 뭐 먹을 거야?
아빠 먹어, 내가 먹어지. 아빠 안 먹거나.
어, 그냥 같이 먹을게, 뭐 먹을게. 똑같은 거 먹을게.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뭐 먹을까요?
안 먹는데?
어?
안 먹어.
어, 안 먹는다고?
어.
오빠도 안 먹고 뭐 먹을 건데?
그럼 안 먹어. 왜 저기 길인가요?
아, 그럼 여기 갈 게 없나, 우리 그냥? 내려가야 되겠네?
어.
어, 안 먹을 거야, 뭐?
안 먹어.
가자, 그러면. 일단 맛있는 거 먹자, 우리.
그럼 안 먹고 왜 여기 가?
오빠 자기 먹을 줄 알았잖아.
내가 아빠 먹을 줄 알았어.
어?
어. 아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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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망 카페도 있다, 한번 가보자. 전망 카페도 있네?
어, 몰라.
전망 카페 뭐야, 또? 전망 뭔가 보지? 어, 여기가 이쁘다.
어.
색깔이 이쁘게 난다, 여기.
부자 느낌.
어, 부자 느낌이야. 느낌이 부자 느낌.
응.
부자 느낌. 아, 이거 전망대 올라가는 길인가? 이거 한번 올라가 볼까, 우리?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여기요?
아, 여기 올라가는 게 있네. 아, 잘 났다. 또. 예, 여기 있다, 여기. 어?
아, 여기.
전망대 여기, 여기야.
어. 올라, 올라.
올라가죠?
어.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야외 전망대. 아, 사람들 많네.
하늘 많아. 이거 인제구나, 인제. 인제. 여기 금방이구나. 여기 그러구나.
문 열어.
네, 열어드릴게요. 자, 나오시죠. 자, 우리 내린천 관광지 같은데.
와,
와! 예쁘다.
좋겠다.
강아지 데리고 사람도 있네. 아, 예쁘다.
아, 그렇구나.
예뻐요. 인제군이 그래, 인제. 좀 춥겠다, 자기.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와! 오빠, 찾아줄게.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키워줄게.
아, 됐어.
됐어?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와, 어.
예쁘지? 우리 짠해?
거기서 어떻게 이렇게 잘 나지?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가자.
<laughs> 무슨 노래?
어?
예쁘다, 예쁘다. <laughs> 뭐야.
있어, 그런 노래 있어.
어디 있어?
없어?
없어지. 처음 들어.
그래?
이상해 죽겠다.
이상해 죽겠어? 와, 예쁘다, 여기. 싸.
와, 아빠 멋있다.
와, 좋다.
아빠 카메라 좀 봐봐요.
여기 땅 좀 사야겠다, 우리 여보, 여기다. 어?
혼자 살아요.
<laughs> 너무 예뻐서 땅 사고 싶어.
<laughs> 혼자 살아요.
나는 땅 부자가 되고 싶어요. 땅을 많이 사가지고요. 땅 땅 걸고 살고 싶어요. 땅 땅. 땅 땅 걸고 살고 싶어요.
그래? 내려요?
이렇게 가야 되겠다,
어.
이게 뭐냐면은, 고속도로 발전하고 국도로 발전하고.
아.
한국의 국도로. 아, 이렇게. 잘 만들었다.
어.
이제 양양터널 첨단 공법.
와, 아빠. 아름다운 국길. 어디예요?
아름다운 꽃길.
우리 못 가봤는데?
이게 새로 만들었나 본데?
아, 스타?
홍기 한국에 아니고.
아빠, 이거 열어. 스타. 어? 됐어. 서울 방향, 양양 방향.
어.
봐봐, 살아났어.
어, 그래.
그래, 다음에. 다음에. 와, 이거 진짜야?
어, 진짜야.
이거 있잖아.
와, 잘 만들어놨다.
그럼 그 사람이?
어, 화재가 나면 돌아가는 거야.
어, 어.
저 갈 길이 있어.
아, 원래 다른 길이 있어?
어, 우리를 가다가 화재가 났어요. 여기 먹고 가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어,
여기는 정체실 이렇게 가는 길이 있어 또. 여러 가는 길이 있어.
어,
이렇게.
아,
화재 발생시.
아,
잘 만들어놨다. 사고 났던 거.
강릉.
어, 그 사고 났던 거야.
와,
내천 나들목, 인제 나들목. 양양터널.
조심해!
그 다음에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래프팅 이거.
너,
너? 에코로드 8기.
아이, 이게 못해. 아, 아, 몰라. <laughs>
몰라.
몰라, 몰라요.
알 수가 없어.
아, 더너 그렇게 만들구나. 이렇게.
모형이다, 막 이거. 그, 뭐냐, 터널 모형.
신기해.
서울과 동해안이 가까워진다.
신기해.
어. 여기서 자기 가본 데가 어디 어디 있어? 서울, 제주도, 어? 그 다음에,
제주도 없어. 어, 왜 제주도 없니?
여기가 뭘 갔어? 서울,
아, 제주도 기린 가끔 없잖아.
어, 어.
부산.
부산 여기 있어, 부산. 그 다음에, 무주, 원주, 장수. 충청북도 여기 충주가 맞고, 어?
어,
그 다음에, 여기 안면도가 맞다, 안면도.
아무래도 전주.
전주, 자, 어, 어, 있어.
여기 가잖아. 아니? 여기 밑에 뭐지? 내가 여수랑 목표이랑 거제도 가고 싶어요.
어, 광양, 광양. 어, 어, 가보자. 다음에.
지금 가자.
가자. Let's go.
갈까?
Go go.
그럼 안 먹었지?
어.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나가면 돼, 엘리베이터 타고
어, 오케이.
어, 먹을 거야, 뭐?
아니? 아문 받아요. 오빠, 먼저 가. 나 문 받아 올게.
어, 너, 여기 갖고 오면 돼, 여기 갖고 올게. 여기 있어.
어.
여기 좋겠다.
어. 아, 편하지.
어. 돈 받아요. 빨리 받아주세요. 짱물.
이거 어떻게 나오니? 아, 이거.
아, 여기. <laughs> 우리 밥 먹구나. 가자. 엘리베이터 안 내려? 이거 내려요? 오케이.
가자.
와, 이거 예쁘네.
Go go. Go go.
나 욕해요?
어, 아니, go go.
까우까우?
이거 안 돼.
오빠, 귀여운 거 있어.
어. 어디?
여기. 저기요.
여기?
어머.
어, 내 친구 여기네.
<laughs>
친구 안녕. 친구 안녕.
나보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친구 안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다 내려오자, 그냥.
어?
몇 층이야? 4층까지네. 너무 귀여워서 너무 귀여워요. 아내가 너무 귀여워서 실수했어요. 아내가 너무 귀여워서. 아이고, 귀여워.
안기사 어디 가요?
이제 go go 갑니다. Go go 갑니다.
가자.
근데 밥 맛있게 먹으려고 참는 거지, 지금.
응?
밥 맛있게 먹으려고 참는 거지.
아니, 괜찮아. 응. 지금 가자. 출발.
출발.
안녕.
출발. Go go.